정보부터 소통까지 분양부터 투자까지 신축빌라 살 땐 빌라정보통 믿고 보는 후기 빌라정보통.
안녕하세요, 빌라정보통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당일 계약을 하신 외국 국적을 갖고 계신, 정확히 말하면 중국인 국적을 갖고 계신 외국 분들과 미팅을 해서 당일 계약을 했습니다.
와우.
중국말로 혹시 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laughs> 네. 大家好。
<laughs> 네.
<laughs>
오늘 우리 오전에 만났다가 지금 거의 이제 저녁이 됐어요. 그쵸?
네,
네.
오늘 집도 많이 보시고 하셨는데 당일 계약을 하게 됐는데 당일 계약까지 하게 된 이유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맞아요. 네네.
네.
일단 오늘 그 집을 4개 정도 봤는데요.
네.
그 중에서 마지막 그 집을 사게 된 이유가 엄청 인테리어도 좋고, 그 다음에 그 위치도 좋고, 그 다음에 일단 다 전부 마음에 들었어요.
네네.
네.
아, 그러세요. 저희가 이제 투어하면서 파일 같은 걸 드렸잖아요.
네.
네네네네.
네, 어떤 거죠, 그게? 네.
빌다 정보통이 내 집 마련하기 꿈을 응원합니다 하고 자료를 주셨어요.
이거 빌라,
네네.
여기 세부적으로 빌라에 대한 세부 내용이 다 주시고요.
안쪽.
네.
저희가 요구하는 그런 가격대에 다 맞춰주셔서 추천해 주셨어요.
아, 예.
네, 그래서 많이 도움이 됐고요.
아, 도움 많이 되셨나요?
네, 네.
네네네.
네, 아, 그러시구나.
아, 저 여기 찾았어요. 너무 상세하게 나온 거예요. 네. <laughs>
오늘은 이렇게 짧게 인터뷰를 하는데요. 국적 불문입니다. 저희가 원하시는 조건에 맞는 집을 잘 추려드릴 테니까 국적 불문, 나이 불문하셔서 투어를 신청해 주시면은 저희가 안전하게 투어를 진행을 해드릴 테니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우리 빌통투어 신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외국분들과 투어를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빌라정보통 최동주 멘토
박선웅 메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laughs>
신축빌라 살 땐 빌라정보통.